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 구 년 차고요. 결혼하면서 미국으로 건너오게 되었어요. 시댁이 미국에 있거든요. 남편은 대학 졸업 후 군입대 문제로 한국에 혼자서 돌아왔었고 군대를 전역하고 미국에 돌아가지 않고 한국에서 혼자 지내고 있었어요. 한국에 남아서 영어 회화를 그룹 과외식으로 가르쳐주는 일을 하면서 근근히 벌어먹고 살고 있었는데 저는 그 수업에 참여한 학생 중 한 명이었어요. 그렇게 공부하면서 지내다가 서로 사랑에 빠져 결국 결혼까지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그룹 과외가 벌이가 좋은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결혼을 약속하고 얼마 동안은 남편에게 안정적인 직장을 가지면 좋겠다고 말했어요. 남편도 그 사실을 알고 제 말에 동의했고요. 하지만 어려서부터 미국에서만 지내오느라 그렇다 할 인맥도 없고 미국에서 졸업한 대학교도 국내에서는 그렇게 알아주는 학교가 아니었던지라 경력도 없고 나이가 많은 남편이 안정적인 직장에 취직하는 건 하늘의 별 따기였어요. 중간에 중소기업에 취직이 되긴 했는데 월이백도 안 되는 월급이었어요. 저도 회사에 다니고 있긴 했지만 벌이가 썩 좋은 편이 아닌 건 마찬가지였거든요. 둘이 합쳐서 오백도 안 되는 돈으로 생활을 할 생각을 하니 아무리 짱구를 굴려보아도 답이 나오지 않았어요. 현실의 벽에 결혼을 포기해야 하나 서로 힘들게 고민하던 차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미국으로 가서 새롭게 시작해보면 어떻겠냐고 제게 물어보더라고요. 시댁이 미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으니 우리들 자리 잡을 때까지 울타리가 되어주실 거라고요. 아무리 못해도 여기보다는 낫지 않겠냐. 자기도 여기서 취직하는데 더 이상 좋은 회사는 구해지지 않을 것 같다며 아예 미국으로 삶의 터전을 옮겨보자고 했습니다. 잘 알아보고 가지 않은 제 잘못도 있지만 미국에서의 생활은 녹록치가 않았어요. 시댁이 미국에서 하고 있다는 사업은 다름이 아니고 세탁소였습니다. 미국에서 세탁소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절대 세탁소라고 무시하는 거는 아닙니다. 하지만 시부모님 두 분이서 사람 쓰지 않고 직접 발로 뛰시고 인건비를 조금 절약하는 식으로 운영하고 계셨어요. 게다가 예전에는 한국 사람들이 주로 하던 사업이었는데 당시 다른 나라 이민자들이 동종업종에 뛰어들게 되면서 경쟁이 많아져 예전에 비해 훨씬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남편은 그래도 미국에서 자라온 기반이 있기 때문에 저는 미국에 있는 회사에 취직을 할 줄 알았어요. 제가 이민 간 지역이 교민들이 많은 지역이었는데 남편은 미국 회사를 들어가는 게 아니었고 시부모님이 하는 사업같이 교민들이 소규모로 하는 동네 구멍가게에서 시급을 받으면서 일을 하게 되었어요. 구멍가게 일이었지만 월급은 한국보다야 훨씬 좋았어요. 하지만 돈이 다가 아니었어요. 한국인을 주로 고용하고 싶어하는 교민들 사업 특성상 남편이 긴 시간 동안 일하기를 요구해 오더라고요. 덕분에 남편은 일주일에 육십 시간이라는 강도 높은 노동을 하게 되었어요. 사실 계산해보면 한국에서 주 사십 시간 일하고 받는 월급보다는 높지만 일하는 시간을 따져보면 그렇게 월등하게 높은 편도 아니었고 시간과 돈을 바꾸고 사는 삶이었기에 하루에 두세 시간 같이 보내는 게 전부였거든요. 일에 찌들어 피곤해하는 남편을 보는데 이게 부부인가 룸메이트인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시부모님 집에 얹혀 사니 월세 걱정은 없었고 일하는데 들어가는 시간이 워낙 많으니 어디 갈 곳도 없어서 돈 하나만큼은 잘 모였습니다. 저도 시부모님 세탁소에서 근근히 일을 도우면서 일을 하고 있었고요.
그래도 제가 명색이 며느리고 제가 돈 벌어봐 남편하고 같이 미래 준비하기 위해 모으는 건데 돈 주는 걸 되게 아까워하시더라고요. 경력이 없으니 최저시급을 주겠다고 하시는 말도 참았는데 제가 일을 도와드리면서도 책상머리에 앉아서 하는 일만 해와서 그런가 일머리도 아주 없고 도움이 안 된다는 듯이 말씀하셨어요. 돈은 최저시급으로 계산해서 제대로 주셨지만 돈 주실 때마다 오히려 자기들이 제게 일을 가르쳐주니 제가 돈을 내야 하는 게 맞지 않냐며 농담하시듯이 생색을 내셨습니다. 남편이 버는 것과 합쳐서 돈도 그럭저럭 예상한 것보다 빠르게 모이고 있었고 이렇게 이 년 정도만 고생하면 저희가 집을 사서 독립해 나갈 수 있었어요. 그거 하나만 바라보고 열심히 살고 있었는데 정말 미국에서의 삶은 하나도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내색은 안 하고 있었지만 제 말투에서 다 티가 났나 봐요. 친정엄마가 안 좋은 제 목소리를 눈치채시고는 제가 미국에서 어떻게 사는지 보고 싶다고 한번 방문하시기로 했어요. 시댁에 빈방이 있는데도 불편하다는 이유로 기어이 고속도로 외곽에 붙어있는 싸구려 비즈니스 호텔을 잡아주시더라고요. 물론 비용은 제가 내야 했고요. 친정엄마는 짧게 이 주일 일정으로 오셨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남편이 하루 일하고 안 하고가 저희 가게에 직접적인 타격을 줄 정도였고 동네 구멍가게다 보니 월차 같은 기본적인 복지도 없었어서 친정엄마와 보낼 수 있는 시간이 길지가 않았어요. 식사라고 대접해주는 게 미국에 왔으면 꼭 먹어봐야 한다면서 한국에도 있는 패스트푸드 같은 걸 포장해와서 드시게 하고 그랬어요. 제가 시부모님 세탁소에서 일을 하고 있었으니 며칠 쉬어도 되는지 여쭤봤지만 친정엄마가 오셨다는 부분도 이해해주지 않으시고 일손이 모자라다는 이유로 대번에 거절당했어요. 운전도 할 줄 모르시는 친정엄마는 그 고속도로 외곽 호텔에서 대낮에는 감옥살이를 하셨어야 했고 그나마도 제가 쉬는 날에도 차가 없으니 어디 다니지도 못해서 친정엄마도 제가 받는 대우에 화가 많이 나신 상태였어요. 하루는 미국 음식이 입에 안 맞으셨는지 한국 음식 먹을 만한 데가 없냐고 하셔서 근처에 있는 한국 식당에서 식사를 했어요. 친정엄마는 한술 뜨자마자 교민들은 이런 거 먹고 사는 거냐며 혀를 차시더라고요. 교민들이 많은 지역이라서 한국 식당이 그나마 많은 편이었는데 몇 군데 더 다녀보시고는 여기서 음식 장사하면 돈을 얼마나 버는지 물어보시더라고요. 친정엄마가 지방이지만 그래도 방송에도 몇 번 소개된 지역 맛집을 하고 계셨거든요. 여기서 엄마 음식 팔면 아주 대박이 나겠다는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그래도 한국 음식 장사하시는 분들 보니까 집도 비싼 곳에 살고 차도 좋은 거 끌고 다니는 걸 보니 어느 정도 벌지 않겠냐는 말을 했더니 친정엄마가 그럼 여기서 장사 한번 해보지 않겠냐고 먼저 물어보셨어요. 친정엄마는 귀국하시고 얼마 되지 않아서 바리바리 짐을 싸들고 미국으로 다시 오셨습니다. 캐리어 하나는 엄마가 한국에서 특별히 공수해온 고춧가루가 가득 차 있었어요. 마침 운 좋게 시댁이 운영하는 세탁소 근처에 위치한 중국 식당이 문을 닫게 되면서 그 자리를 싸게 들어갈 수 있어서 오픈하는데 시설 비용을 많이 절감할 수 있었어요. 제가 모아온 돈으로는 턱도 없었지만 친정엄마가 한국에서 돈을 끌어오셔서 가게를 오픈할 수 있었습니다. 가게 오픈할 때가 되니 친정엄마는 체류기간이 다 되어서 한국에 돌아가셔야 했어요. 음식에 꼭 들어가야 하는 비법 양념을 한가득 만들어주시고 떠나셨어요.
한국에서 공수해온 고춧가루가 필수였고 그 외의 재료들은 친정엄마가 하나하나 맛을 보고 연구해가면서 현지화를 시켜놓았습니다. 시가에서는 세탁소 일손도 없어 죽겠는데 무슨 식당을 한다며 불편함을 감추지 않았지만 친정엄마가 돈까지 들고 와서 가게를 오픈해버리니 딱히 반대를 하지 못했습니다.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오픈한 지 육 개월이 채 지나지 않아서 교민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고 그때쯤 불어오던 한류 열풍에 힘입어서 외국인 손님들까지도 유치할 수 있었어요. 그때쯤부터 저 혼자로는 도무지 감당이 안 돼서 남편이 하던 일을 그만두고 같이 일을 시작했고요. 시가와 알고 지내는 교민 중에 지역 유지이신 분이 있는데 투자 형식으로 일 호점을 더 좋은 위치에 오픈해 주신다는 제의도 해주셨고 교민이 많이 사는 다른 지역에도 이 호점을 내면 어떻겠냐는 제의까지 해오셨습니다. 이 호점까지는 아직 여력이 없다고 거절하기는 했는데 언제든지 생각이 바뀌면 알려달라고 하셨습니다. 지역신문에도 소개되고 입소문을 타면서 장사는 완전히 자리를 잡았어요. 그때쯤부터 돈도 엄청 벌리게 되었고 저는 식당 일에는 큰 뜻이 없었기 때문에 미국에서 주류사회에 들어가지는 못하더라도 미국 살면서 남편이 식당을 하더라도 저는 번듯한 직장을 가지면 좋겠다는 생각에 늦게나마 대학교에 입학해서 회계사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공부를 시작한다는 말에 시부모님은 남편 혼자 힘든 식당 일 시키고 저는 편한 거 하려고 한다는 식으로 받아들이셨지만 애초에 음식 장사를 반대했던 시댁이었기 때문에 제 결정에 더 이상 거부권을 행사하실 수도 없었어요. 그때쯤 집은 구하지 못했지만 새로 옮긴 가게 근처에 월세방을 구하게 되면서 시댁으로부터 독립도 하게 되었고요. 제가 공부하는 동안 친정엄마는 육 개월에 한 번씩 미국에 오셔서 돈 한 푼 받지 않으시고 장사를 도와주시고 한국에서 택배로 이런저런 재료들 다 공수해 오셔서 육 개월치 장사할 비법 양념을 만들어두고 떠나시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화근이 되었어요. 장사 사 년 해오면서 친정엄마가 빌려주신 돈은 다 갚은 지 오래였지만 양념 사용비 및 용돈 명목으로 친정에 매달 이백씩을 보내드리고 있었습니다. 시댁에는 그 반 정도를 드리고 있었어요. 그래도 일 년에 두 번은 오셔서 삼 개월씩 총 육 개월을 돈 한 푼 받지 않으시고 장사 도와주시고 가는 데다가 음식 맛이 사실 엄마가 만든 비법 양념에서 나오는 거였기 때문에 달에 이백씩 드리는 게 저는 절대 많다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양가에 그렇게 드리는 돈의 제학비까지 제외하더라도 돈을 엄청나게 잘 벌고 있는 상황이었기도 하고요. 그런데 남편은 식당 운영하면서 그게 그렇게 불만이었나 봐요. 사실상 저는 공부를 시작하면서 가게 운영에 손을 떼왔고 식당을 이만큼까지 키워놓은 건 남편 공이 컸기 때문에 사업을 더 키워보려는 남편의 입장도 이해가 갔습니다. 이제 이 호점을 내도 될 정도로 여력이 생겼고 지역마트에서도 밀키트 형식으로 제품을 만들어 보겠냐는 제의가 들어왔는데 장모님이 만들어주는 양념 가지고는 이제 육 개월도 버티지 못한다고 왜 비법 양념을 친정엄마가 우리에게 전수를 해주시지 않는 거냐는 거였어요. 하지만 저는 이유를 알고 있었어요. 엄마가 왜 그걸 전수해주지 않는 이유는 간단했어요. 처음 친정엄마가 미국에 방문하셨을 때 시댁이 친정엄마에게 해준 대우나 저를 대하는 태도를 보고 행여나 식당이 잘 되었을 때 저희가 그 비법 양념마저 쥐고 있지 않으면 분명히 언젠가는 소망맞게 될 거라고 생각하셨던 거죠. 친정엄마의 선견지명이었던 거죠.
그런데 남편 말을 들어보니 양념을 현지에서 직접 만들게 되면 친정엄마한테 이백 보내는 걸 시댁하고 똑같이 반으로 줄일 수 있으니 우리 가게에도 도움이 되지 않겠냐는 이야기를 하는 게 저희 엄마한테 그깟 백만 원 더 주는 게 아깝다는 듯이 이야기를 해오는데 어이가 없었어요. 거기다가 미국도 변이 때문에 아주 난리잖아요. 그 덕에 이미 시댁 세탁소는 이 시국에 타격을 입을 대로 입어 문을 닫네마네 하는 상황이었고 이 호점을 내면 그걸 시부모님에게 운영하도록 드린다고 하는 것 아니겠어요? 남편이 확장하고픈 사업에는 저나 친정엄마는 들어가 있지 않고 오직 자기 자신과 시부모만 잘 될 생각만 하고 있다는 게 너무 괘씸하더라고요. 우리 두 부부가 같이 이뤄낸 성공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잘나서 잘했다는 듯이 말하는데 정말 있는 정마저 전부 떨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때쯤부터 친정엄마의 비법 양념을 가지고 정말 엄청나게 싸웠어요. 여유가 없더라고 줄건 줘야 하는 게 맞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게 누구 덕인 줄 아냐고 화를 내면 남편은 그게 왜 장모님 덕이냐고 자기가 다 열심히 해서 이만큼 장사를 키운 게 아니냐며 화를 냈어요. 장모님이 그까짓 양념 가지고 치사하게 구니까 시골 동네 식당에서 벗어나질 못하고 계신다는 막말을 하는 걸 들으니 더 이상 이 사람하고 말해봐야 해결이 나질 않을 것 같아서 시부모님을 자리에 불렀습니다. 그래도 같은 어른이니 시부모님이 이 상황에 제대로 된 판단을 내려 남편에게 한 소리 해주실 줄 알았는데 그 와중에 시부모님은 내 아들 솔직히 저 아니었어도 사업하는 재주가 있어서 여기서 뭐라도 한자리 했을 거라고 저를 나무라시는데 그때 저는 이 생활을 포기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무일푼으로 미국에서 시작해서 해드릴 수 있는 게 많아졌는데 그 과정에 저의 공은 하나도 없고 오직 남편이 잘해서 그런 거라 일관하시는 모습과 제가 번듯한 직장을 가져보려 노력하는 걸 허파의 바람이 들어서 아들이 힘들게 번 돈을 쓸데없는 곳에 축내고 있다는 듯이 생각하는 집안과는 더 이상 같이 갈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공부가 끝나서 미국 회계사 자격증을 취득한 상태였고 저 혼자서도 살아갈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남편에게는 마지막 기회라는 생각으로 다시 한번 물어봤습니다. 이 호점을 시작하게 된다면 시부모님이 운영하게 할 생각 없고 제가 직접 운영할 것이고 사업이 확장되는 만큼 친정엄마에게 양념 사용료 명목으로 돈을 더 드려야겠다고요. 이 호점이 잘 되는 만큼 시댁에는 용돈을 더 드리는 식으로 하는 게 맞지 않겠냐고 이야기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끝까지 이렇게 이기적일 수 있냐고 대본의 화를 내더군요. 그깟 양념 하나 가지고 유세 떨지 말라고 하면서 식탁을 주먹으로 내려치더라고요. 그때 결정했어요. 그때 주먹으로 내려친 식탁이 다음에는 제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남편에게 여태까지 최저시급 받으면서 시부모님 가게에서 일한 것, 친정엄마 처음 오셨을 때 호텔도 아니고 고속도로 외곽에 있는 싸구려 숙박시설에서 감옥살이 시킨 것들 빠짐없이 다 이야기하면서 저도 참을 만큼 참아왔다고, 은혜를 갚아도 모자랄 판에 그깟 돈 몇 푼 주는 게 아까워서 개고픈 무는 꼬라지를 보니 이제 우리는 다 끝난 것 같다고 이혼하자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식당의 성공이 마치 자기가 이룩해낸 성공인 것 마냥 거기에 취해 있더라고요. 알겠다고, 이혼해준다고. 하지만 식당은 자기가 키운 거나 마찬가지니 위자료 한 푼 받아갈 생각하지 말라고 했어요. 물론 그동안 벌어온 돈이 많기는 했지만 아쉽지 않았어요.
저도 그만큼 공부하면서 학비로 들어간 돈도 있고 저도 한국에서 새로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었거든요. 남편과는 이혼 후에 한국으로 돌아온 지 벌써 육 개월이 되었습니다. 저는 외국계 회계사무실에 취직하게 돼서 연봉 육천을 받으면서 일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미국에서 알고 지내던 친구와 근근히 연락하면서 지내는데 벌써부터 식당이 삐그덕거린다는 재밌는 사실을 알려주더라고요. 음식 맛이 변했다고 교민 손님들이 하나둘 빠지기 시작하더니 요즘은 아주 파리를 날리고 있다고요. 그나마 있는 손님도 한국 음식 맛을 잘 모르는 외국인 손님밖에 없고 소식을 모르는 교민 손님들은 음식 맛이 변했다고 컴플레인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조만간 열 것 같던 이 호점 이야기도 물어봤는데 아마 음식 맛이 달라진 이유로 그것도 백지화되었다는 소문이 있다고 합니다. 속은 아주 꼬시고 시원하지만 가끔은 제가 너무했나 후회가 되기도 해요. 싫어도 팔 년이란 세월을 같이 고생을 해온 사람이고 부부로서 함께 살아온 기간이 있으니까 말이에요. 자기 부모님만 챙기는 모습에 실망스럽기도 했지만 반대로 남편에게는 제가 우리 가족만 챙기는 이기적인 사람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아마 다 지난 일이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겠죠? 아직도 확신이 서지는 않지만 되도록 이제 그쪽 일에는 신경 끄고 앞으로 펼쳐질 제 인생 이막에 최선을 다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